슈퍼스타 킹스미스, 활발히 활동 중인 개그맨 황제성, 킹스미스 이십 회 기념 스페셜 이벤트 세기의 도플갱어 두 분을 한자리에 직접 모셔봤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킹받게 하는 스타는 없었다. World를 킹받게 하는 슈퍼 아티스트 킹 스미스!
Hello, Kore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팬이야, 팬이야.
Yes, I know you!
우!
I know you!
Oh, oh really?
에스비에스에서 등지고 나온 에스비에스 enemy is 정식죠.
I'm not enemy.
Not enemy?
Yeah.
Oh my God, I'm sorry.
자, 그리고 짙은 쌍꺼풀이 싱크홀 같은 매력적인 남자, 대한민국 최고의 올라운더 개그맨 황제성!
Where is he? Um,
스타가 직접 가는 거예요? 아,
어, and 그, 그 새끼 촬영할 때마다 한 번씩 거론돼서 I hate him.
아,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또 우리 팬들이 두 분이 함께 있는 모습을 너무 보고 싶어 해서 마련한 자리니까 조금만
어, Yes. Oh my God. 어, 참, 잔바리들 저 좋아하지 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어, 지금 무례한 행동.
그래도 좀 킹스미스 씨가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스타의 그 마음으로
오케이. 오케이, take it easy. Relax, calm down 할게요, myself. Yes.
품어주시면은.
어.
자, 아, 킹스미스가 많은 잔바리들의 사랑으로 드디어 이십 회를 맞이했습니다. 자, 황제성 씨랑 닮은 꼴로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킹스미스 씨입니다. 이 안 계시니까 이렇게 닮은 꼴로 언급이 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하. 어, 쌤이랑 just 데칼코마니라고 했을 때는 very happy 했는데 그 친구 계속 언급되는 게 I hate uh, situation이었어요.
아, 솔직히 좀 싫다.
Yes, and 누군지 본 적도 없는 친구하고 닮았다고 했는데 솔직히 살짝 불쾌했어요.
어허. 음.
불쾌한 골짜기 보는 것 같았어요.
근데 그런 어떤 유명세를 빼고 얼굴만 봤을 때는 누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Yes, it's me.
어. 어, 왜?
Yes, 걔 뭣도 아니에요.
이
털 없어요, 걔. 덥수룩한 이 털 있어야지. And the testosterone is charming point예요.
스타일리시한. 어허.
And he is ugly face.
오케이. 일단은 킹스미스 씨가 평소에 황제성 씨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가 살짝 알아볼 수 있는 대목이었고요. 자, 아, 이렇게 저희가 ice breaking을 한창 하고 있는데도 같이 인터뷰를 하기로 한 황제성 씨가 안 오고 있어가지고 핸드폰 어디까지 찾으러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 새끼 맞아야 돼요.
초면에 때리는 건 좀 그러니까 침 뱉으세요, 침 뱉으세요.
Oh my god, I hate him. 오케이.
네, 좀 나가서.
어, 제가 잠깐 just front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잡아 오겠습니다.
어, 그래요, 그래요.
이거 버르장머리 단단히 고쳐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잡아 올게요. And 아, 아, 죄송합니다. 아, 핸드폰 놔둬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어, 아니 근데, 예, 조정식입니다.
어, 처음 뵙겠습니다. 네, 어, 황제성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 킹스미스 씨가 모시러 갔는데 못 보셨어요?
어, 죄송합니다. 아니, 아까 계속 불렀는데 과민성 대장증후군 그거 있어가지고 똥 싼다고 가는데 바지를 벗으면서 가더라고요.
네. 아, 아, 네.
발목까지 막 바지 팬티랑 다 내리면서 막.
아, 좀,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아, 일단 앉으시죠.
어. 개그계 올라운더 플레이어. 이 올라운더라는 것은 꽁트도 되고 토크도 되고 노래도 되고 캐릭터 플레이도 되고 심지어 라디오까지
You say, 하하. 황제 파워!
대한민국 연예계를 다 패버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황제성 씨와 함께합니다.
널 좋아해! 네.
네, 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 요즘에는 다행히 또 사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바쁘게 지내고 있고, 올해 또 새로운 것들을 좀 찾아서 웃음 사냥을 또 떠나려고 준비 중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 괜찮아요?
아예 뭐 영혼이 없네요. 어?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던 부분을 지금부터 드리려고 합니다.
네.
작년 한 해 동안 황제성이 킹스미스가 아니냐, 이런 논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때 심경이 어떠셨어요? 너무
아닌 걸 아니라고 하는 거를 사람들이 아니라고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닌 걸 아니라고 받아들이는 게 말하는 것 자체가 저는 우리나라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어, 뭐 기분이 나쁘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으셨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저는 아닌 건 아니라고 하고 맞는 건 맞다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킹스미스는 셀럽이 꿈인 것 같으세요? 진짜 가수가 꿈인 것 같으세요?
어, 제가 봤을 땐 돈이 목적인 것 같습니다. 어, 그 친구는 셀럽도 아니고 어, 가수도 아니고 돈이 목적인데, 아, 이게 제 그냥 느낌이에요.
네. 네.
하다 보니까 약간 욕심이 나는, 어, 가수에 대한 욕심이 나는 약간 그런 친구 같아요.
아하. 그래서 황제성 씨한테 제가 오늘 물어보고 싶은 게 그겁니다.
아, 덤비세요. 뭡니까?
황제성은 무엇이 목적입니까? 개그 활동의 목적이 뭡니까? 돈이에요?
어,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게 목적이죠.
그러면 이 컨텐츠를 하면서도 땡전 한 푼 안 받아도 웃음만 줄 수 있으면 된다는 소리예요?
닥쳐. 지금 뭐 하는 거야? 날 움직이게 하는 것은 첫째도 돈, 둘째도 돈, 셋째도 돈이야.
그래, 솔직하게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아직도 제가 지금 가면을 쓰고, 아, 나 진짜 사과할게요. 나, 나 방금 솔직히 좀 거짓말했어요. 좀 약간 이미지 관리 같은 거 하려고 그랬었어요. 나, 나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진정성 있게.
아, 진정성 있게.
네, 지금부터 이제 사행시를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사행시랑 진정성이랑 무슨 상관이 있죠?
시잖아요, 시. 사행시도.
아,
네, 킹스미스. 운부터 웃기잖아요?
<laughs> 전혀.
와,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입꼬리가 지금 실룩실룩거리고 벌써 야, 황제성이 우리를 진짜 배꼽을 빼놓겠구나.
죄송한데 빌드업을 같이 하는데.
자, 갑니다. 킹!
킹받게 하지 마.
스!
스발 새끼가.
미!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스!
스리랑카도 돌아가겠어.
아, 네.
Sorry, my friend.
어? 아, 잠깐, 어, 저기 황제성 씨, 저기, 아, 저, 어, 바지를 좀 추스르면서.
아, 저 새끼 저거 씨.
Oh my God, sorry.
어,
Oh my God, nice to meet you. Oh.
어, 진짜. 와, 이렇게.
아, 좀 too late. 좀 늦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대민성 과장 증후군 and 증후군성 대민 과장 이거 아무튼 전쟁 났어요.
아, 괜찮아요.
아, 정말 지저분하게 진짜.
자, 드디어 세기의 만남, 도플갱어 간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Hello.
야, 오, 황제성과 오, 킹스미스가 오, 지금 술렁이면서 오, 저희가 봤을 땐 너무 닮았는데 한번 바라봐 주세요.
네. 아, 참나. Really? 어, 약간 눈 부분 여기가 좀 약간 비슷한 것 같네.
어, 네.
얼굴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닮았어요?
어, 와, 대박.
데칼코마니 같아요?
아, 거의 똑같아요.
아예 모르겠는데, 아예.
이 새끼 못생긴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유, 아유, 스미스 씨도, 어, 스미스 씨도, 어, 네. 아니, 원래 순한 분인데 화가 많이 나셨네. 어, 네. 자, 세계의 만남 도플갱어. 일단은 두 분이 침을 뱉으면서 인사를 했고요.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도플갱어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죽는다.
음.
I'm so scared.
둘 중에 마주쳤을 때 누가 죽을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얘가 뒤질 것 같아요. 손금 just 살짝 보면 제가 조금 더 오래 살 것 같은 느낌이에요. A little bit wrong.
오, 약간 생명선이. 오, 진짜 비슷해요. 두 분이. 어, 어떻게 이렇게 생명선이 비슷하지?
손금도 못생겼어. 너 손금 못생겼어.
뭐죠?
이 두 분이 다른 사람이다라는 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저희가 살짝 좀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 두 분과 관련이 있는 분의 사진을 제가 준비했어요.
아, 네, 좋습니다.
네, 보시고 아시는 분인지 아닌지 대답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돼지!
아! 문세윤 씨.
어.
저희 영혼의 소울메이트죠.
아주 근데 킹스미스 씨는 지금 보니까 뭐 전혀
Who is he?
돼지라고 대답했어요.
예, 완전 처음 보시는.
I don't know. Yes. 자기 관리 아예 안 하는 사람 같아요. 실격이에요.
자, 다음 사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하나, 둘, 셋.
Oh! Oh, my friend! 크래비티 성민!
어!
Oh my God, I know!
어, 너무 반가워하시네요, 킹스미스 씨는.
누구 성민이?
저랑 가장 닮은, 얘 말고 쟤랑 많이 닮았어요. 닮지 않았어요, 나랑?
어, 이 사람이랑 더 닮았네. 똑같이 생겼네. 얘 엄청 좋아하겠다.
그러니까요. 야, 근데 진짜 이걸 하면 할수록 주변 사람들은 전혀 안 겹치는 것 같은 지금 느낌이 듭니다.
네.
자, 세 번째.
어? I'm so scared.
아! 김용명 씨.
네, 어.
아, 용명이 또 제가 또 리스펙하는 코미디언 선배님이죠.
음. 킹스미스 씨는 무섭다고.
Yes.
뭐 개 쫄보네.
네. 근데 모르는 것 같아요.
어? 저.
자, 인물 퀴즈 마지막 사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eautiful girl.
어. 얼굴이 진짜 빨개졌어요, 지금.
Korea, Korea, Korea에 저는 인재가 어, 결혼하고 싶은 스타일이에요.
어, 결혼을 한다면 좋습니다.
Yes.
어, 이렇게 지금 뭐 사진으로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전혀 지인이 겹치질 않네요.
네. 네.
Yes.
두 분은 다른 사람이 확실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끼니를 못 먹어서 그러는데 천 원짜리 있어요?
아, 지금 천 원짜리 없어요. 이렇게.
또 킹스미스 씨한테는 질문을 좀 추가로 드리고 싶은데, 영국 원정대
Oh, yes.
영국 원정대 어떻게 계획돼 가고 있어요?
Oh, yes, I know. 어, 거의 다 왔어요. 오디션 and Japanese word and 와꾸 and 좀 잡아놨어요.
네.
My 도플갱어에게만 살짝 진행상 알려줄게요.
아, 아, 또 침 뱉었어, 이씨. 같은 새끼야, 진짜.
소, 속았지?
어.
새끼야.
아, 이런 거 좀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행복하냐?
참는다.
두 분이 어떻게 해서 이제 오늘 인연을 맺게 됐잖아요. 혹시 영국 원정대에 황제성 씨가 함께 갈 수 있다면 가실 생각 있으신지?
아. 그 사실 제 컨텐츠가 아니라서 사실 저는 아예 관심이 없는 분야거든요.
음, 음.
어, 우리나라에서 그냥 음원으로 듣는 게 낫지 굳이 가서 막 번거롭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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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면 혹시?
야, 그러면 또 얘기가 다르죠. 어, 얼마나 줄 수 있어요?
자, 아, 이렇게 인터뷰를 함께 했고요. 아, 이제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서로에게 좀 따뜻하게 덕담을 좀 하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황제성 씨.
가는 목적지까지 언제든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함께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항상 정식적으로 얼마 벌든 이만 원 더 버셨으면 좋겠어요.
오! 오, 츠요시상?
저건 누구예요?
私は 나한테 물어봐, 추여씨. 나한테 뭐든 물어봐. 일본의 무로츠요시라는 배우분 꼭 만나주세요. 무로 <laughs> 퓨처에 미팅 한번 노력해 볼게요.
韓国の 인터뷰 어디서 한다요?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 い.
여기서 한다요?
はい.
すみません.
어, 저렇게 스타만 만나면 저렇게 하트를. 이렇게 황제성과 킹스미스의 전격 two shot 인터뷰 함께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썩션티비 조정식.
킹스미스 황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자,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무로바 츠요시상입니다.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ムロバ中止ですね。あ、韓国のいらっしゃいませ。
아니, 저는 제작진이 무로바 츠요시상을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드라마 속 사진을 보여줬는데 어, 저 이 모습이랑 이렇게 똑같이 오실 줄은 정말 몰랐어요.
はい。はい。はい。あ、平常時のスタイル。
아, 평상시에, 평상시에?
Yes. あ、
Yes요?
あ、あの、すいません。
여러, 아, 무로바 츠요시상을 굉장히 좀 기다리고 활동을 원하는 분들도 있는데 한국에서도 활동을 하실 계획이 있나요?
あの、いくらですか？
내가 얼마입니까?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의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좀 들어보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すみません。
네. 무로바 츠요시상 한국에서의 활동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돈 냄새 난다요?
무엇보다도 무로바 츠요시상의 몸값이 얼마인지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썩션티비 조정식.
뭐든지 물어봐 주시 ですね。すみません。 Dear my friend Chambali and uh, 영국 원정대크 청사진 거의 다 그려진 것 같아요. 어, 이제 just 물밑 작업 한번 싹 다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딴 데 갈아타지 말고 구독자들 제발 빨리 모아주세요. 돈 주고 구독자 살 수 있다고 들었어요. 방법 아시는 분들 and call me. 여러분 다시 올 때까지 늘 건강하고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 Wait a minute. I will be back.